こんにちは。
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들의 일본 대학 합격을 서포트해드리는 EJU 전문 플래너 성순쌤입니다. 자세히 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틀린 한자 찾기.
始めます。
삼십이 강에서 저와 함께 찾아볼 틀린 한자는 바로 요 아홉 자가 되겠습니다. 아홉 자 중에 앞에 있는 이 두 글자부터 확인 들어갑니다. 네, 첫 번째 글자입니다. 외로울 고입니다. 훈독은 없고요. 음독은 코가 있습니다. 이 외로울 고가 들어가는 예시 단어를 보겠습니다. 고립 또는 고독. 일본어로는 고립은 孤立, 고독은 孤独로 읽어주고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앞에 있는 부분은 그대로 아들 자자 쓰시듯이 쓰시면 됩니다. 하나, 둘 끊어서 쓰시고 셋 가로질러 주시고 넷 끊어주세요. 그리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됩니다. 이 부분이 좀 복잡해 보이죠? 옆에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해서 외로울 고는 총 구 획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비슷한 한자 또 비교해 보겠습니다. 활호가 되겠습니다. 훈독 없고요. 음독 코가 있습니다. 예시 단어를 볼까요? 호상, 호상 이렇게 휘어진 모양을 이야기하고 여러분들이 많이 쓰는 괄호가 있습니다. 일본어로 호상은 코조로 읽어주시고 가로는 각고로 읽으시면 됩니다. 쓰는 순서 보겠습니다. 활궁자 쓰시듯이 쓰시는 겁니다. 자, 먼저 기역처럼 일, 이, 삼 획은 구불구불 이어주세요. 요 옆은 조금 전에 했던 외로울 고자 쓰는 것과 똑같습니다. 사, 오, 육 끊고 칠 끊고 팔, 그 다음에 마지막 구 하시면 되지요. 옆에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해서 활호는 총 구 획이 되겠습니다. 지금 저와 함께 비교해본 한자가 바로 외로울 고와 활호였습니다. 보시면 굉장히 비슷하지만 좌측에 있는 부스가 틀리죠? 아들자고 이건 활궁입니다. 오른쪽 우측은 모양이 똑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비슷비슷한 한자 제가 또 섞어 놓겠습니다. 꽁꽁 숨어있는 한자 찾으러 갑시다.
네, 삼 초 드리겠습니다.
さん、に、いち、ゼロ。
네, 찾으셨습니까? 바로 활호자 사이에 외로울 고자가 하나가 살짝 숨어 있었습니다. 자, 그럼 또 비슷비슷한 한자 찾으러 갑시다. 네, 이번에 비교해볼 한자 세 자가 되겠고, 앞에 있는 글자부터 확인 들어갑니다. 네, 앞에 있는 거는 바로 도망갈 도입니다. 이 도망갈 도는 훈독이 있습니다. 니게루 달아나다, 니가스 놓치다, 노가레루 달아나다, 노가스 놓치다. 자, 그리고 음독으로는 토가 있습니다. 예시 단어를 보겠습니다. 도자가 들어가는 거, 도망가는 거니까 도주가 있겠고 도피, 뭐 같은 뜻이 되겠지만은 일본어 발음으로는 도주는 토우소, 도피는 토히로 읽습니다. 쓰는 순서 가겠습니다. 쓰는 순서는 책받침은 나중에 쓰는 거니까 바로 우측에 있는 것부터 쓰겠습니다. 자, 먼저 중간에 이렇게 축을 먼저 세워주시고 둘, 셋 이렇게 완성을 시켜주세요. 그런 다음에 다시 옆에를 축을 세워주시고 여기 이렇게 장식을 달아 놓는 느낌으로, 그리고 여기에서 조심하셔야 될 부분은 바로 요 부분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뭐냐 하면 어, 오, 육 이렇게 해서 방향이 지금 다릅니다. 그죠? 요 부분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책받침을 나중에 쓰시는 거니까 바로 칠, 팔은 그대로 이으시면 되죠. 하나 이렇게 삼자 쓰시듯이 구 획 이어주시고, 옆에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해서 도망갈 도는 총 구 획이 되겠습니다. 다음 한자 보겠습니다. 이번 한자는 도들도자입니다. 돋아나다 또는 없던 것이 생겨나다 이런 뜻이 바로 돋다라는 뜻이고요. 일본어 훈독으로는 이도무, 도전하다 라는 뜻이 있고 음독으로는 초로 읽습니다. 예시 단어를 보시면 도전, 도발 많이 들어보셨죠? 일본어 발음으로는 도전은 초센, 도발은 초하츠로 하시면 됩니다. 쓰는 순서 하겠습니다. 앞에 손수를 먼저 하시면 되죠. 하나, 둘, 그으시고 셋. 오른쪽은 도망할 도의 오른쪽 우측 부스하고 모양이 똑같습니다. 어, 먼저 축을 세워야 되죠. 사, 오, 육. 옆에 또 축을 먼저 세웁니다. 칠, 팔, 구 이렇게 달듯이 쓰시면 됩니다. 옆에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해서 도들도는 총 구 획이 되겠습니다.
다음 한자 들어갑니다. 이번 한자는 복숭아 도입니다. 훈독으로는 모모라고 읽고요. 음독으로는 토로 읽습니다. 예시 단어를 보겠습니다. 도화, 복숭아꽃을 이야기하고 백도, 흰색 어, 복숭아를 이야기합니다. 일본어 발음으로 도화는 토욱하고요. 백도는 하쿠토로 읽습니다. 쓰는 순서 가겠습니다. 먼저 나무목을 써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그 다음에 좌우로 셋, 넷. 다음 오른쪽은 도들 도자랑 똑같습니다. 먼저 가운데 축을 세워주시고 오, 육, 칠, 팔, 구, 십. 옆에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해서 복숭아 도는 총 십 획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 비교해본 한자가 이 세 글자가 되겠고 똑같이 다 도망갈 도, 도들도, 복숭아 도, 음은 다 도로 발음이 됩니다. 글자를 보시면 좌측에 있는 부스가 조금씩 틀리죠. 도망갈 도는 책받침이었고 도들도는 손수고 복숭아 도는 나무 목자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정말 흡사하게 생긴 이 세 글자를 제가 또 뒤섞어 놓겠습니다. 꽁꽁 숨어있는 한자 찾으러 갑시다. 네, 삼 초 드리겠습니다.
さん、に、いち、ゼロ。
네, 찾으셨습니까? 바로 복숭아 도자 사이에 도들도가 살짝 숨어 있었습니다. 다음 비슷비슷한 한자 찾으러 갑시다. 이번에 비교해볼 한자 두 자가 되겠는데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죠? 얼핏 보면 어디가 틀린지 정말 헷갈립니다. 바로 앞에 있는 한자는 법도도입니다. 훈독으로는 타비로 읽으면서 때, 때가 되겠고 음독으로는 도로 읽습니다. 예시되는 단어를 보겠습니다. 온도, 제도. 온도는 일본어로 한국어 발음이랑 거의 똑같습니다. 온도, 그리고 제도, 세도. 쓰는 순서 갑니다. 위에 있는 것부터 꼭다리부터 하나, 둘, 셋 하시고 그 다음에 안쪽에는 먼저 가로대를 질러주세요. 사, 오, 육, 마무리 칠, 그리고 또 자 팔, 구 해서 구 획이 나오네요. 옆에서 확인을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해서 법도 도는 총 구 획이 되겠습니다. 다음 한자 비교해 보겠습니다.
네, 바로 자리석입니다. 훈독은 없습니다. 음독으로는 세키가 되겠고, 예시 단어는 출석 그리고 객석. 발음은 일본어로는 출석은 슈세키로 하시고 객석은 객세키로 읽으시면 됩니다. 쓰는 순서 가볼까요? 똑같이 위에 꼬다리부터 쓰시면 됩니다. 일, 이, 여긴 똑같죠? 셋, 법도 도자 쓰듯이 똑같이 쓰시면 되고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까지 똑같습니다. 자, 그런데 바로 아래 요 부분, 이게 수건 건자인데, 자, 먼저 여덟, 아홉, 그 다음에 가운데 열, 이렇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해서 자리석은 총 십 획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비교해본 한자가 바로 요 두 자가 되겠는데, 법도 도와 자리석이었고 이 두 자의 차이는, 자, 법도도는 또우가 들어가고 자리석은 수건건이 들어갑니다. 요걸 좀 기억을 하시고 정말 비슷한 이 한자 제가 또 섞어 놓겠습니다. 꽁꽁 숨어있는 한자 찾으러 갑시다. 삼 초 드리겠습니다.
さん、に、いち、ゼロ。
네, 찾으셨습니까? 네, 자리석 사이에 법도도가 살짝 숨어 있었네요. 다음 비슷한 한자 또 찾으러 갑시다. 네, 이번에 비교해볼 한자는 사내랑이고 훈독은 없습니다. 음독의 랑은 일본어로는 로우로 발음합니다. 예시 단어를 볼까요? 신랑, 그 다음에 낭군. 많이 쓰이는 한자는 아니지만 일단 발음만 좀 유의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랑은 신로로 읽어주고 낭군은 로쿵으로 읽어줍니다. 쓰는 순서 가겠습니다. 맨 위에부터 갑니다. 하나, 둘, 그 다음에 나란히, 나란히, 그리고 오 획으로 쭉 받쳐주시고 육 획 액세서리 하나 넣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 오른쪽 부분은 이게 어, 우부방인데 조심하셔야 되죠. 바로 보통 이렇게 축을 먼저 하시려고 그러는데 축을 먼저 하시는 게 아니라 이쪽 깃발 부분을 먼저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칠, 요것도 끊어주세요. 한 획이 아닙니다. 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해서 구 획이 들어갑니다. 옆에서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해서 사내랑은 총 구 획이 되겠습니다.
다음 한자 비교해 보겠습니다. 밝을 랑자입니다. 밝다. 호가라까다로 하면 밝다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랑은 로로 읽으시면 됩니다. 예시 단어를 가겠습니다. 낭독이 있고 청랑하다, 아주 맑다라는 뜻이지요. 낭독은 로독구로 읽어주시고 청랑은 세로로 읽으시면 되고, 쓰는 순서 가보겠습니다. 좌측부터 하시면 되죠. 아까 산의 랑자 쓰시던 것과 똑같이 쓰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옆에는 달월자 쓰시듯이 쓰시면 되죠. 칠, 팔, 쭉. 그 다음에 나란히 구, 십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옆에 다시 한번 확인해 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해서 밝을 랑은 총 십 획이 되겠습니다. 지금 비교해본 한자가 바로 산의 랑과 밝을 랑자였고요. 좌측은 똑같습니다. 바로 우측에 우측 부스만 좀 다릅니다. 이렇게 비슷한 한자 또 섞어 놓겠습니다. 꽁꽁 숨어있는 한자 찾으러 갑시다. 삼 초 드리겠습니다.
さん、に、いち、ゼロ。
네, 찾으셨습니까? 바로 산의 랑자 사이에 밝을 랑이 숨어 있었습니다. 제시된 예문에 들어갈 올바른 한자 단어를 찾아보는 맞는 한자 찾기입니다.
正しいものを選んでください。
예문을 보시고 들어가는 단어에 대한 올바른 한자를 고르시면 됩니다. 전쟁 중에 부모님과 헤어져 고아가 되다. 바로 이 고아 한자를 찾으시면 됩니다. 일 번과 이 번 중에서 어떤 것이 고아인지 보이시나요? 네, 정답은 바로 일 번의 고아. 아들 자자가 들어가는 게 외로울 고자가 되겠습니다. 戦争の中で両親と別れ孤児になる. 이렇게 전쟁 중에 부모님과 헤어져 고아가 되다. 다음 예문 하나 더 볼까요? 창가 좌석에 앉아서 밖을 보고 있었다. 바로 요 좌석에 대한 한자를 찾으시면 됩니다. 일 번과 이 번 중에 맞는 한자는 바로 이 번의 좌석이었습니다. 만약에 일 번을 고르셨다 그러면 이거는 좌도가 되겠지요. 전혀 알 수가 없는 어, 그런 단어가 되겠습니다. 窓際の座席に座って外を見ていた가 되겠습니다. 삼십이 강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찾아본 틀린 한자는 아홉 자가 됐습니다. 하나씩 다시 한번 유의해서 보시면 아들 자자가 들어가면 외로울 거고 활궁자가 들어가면 정말 활이 되는 거고요. 책받침이 들어가면 도망갈 도, 손수가 들어가면 도들도, 나무 목이 들어가면 복숭아 도, 이 도자도 밑에 또가 들어가면 법도도, 수건건이 들어가면 좌석, 다음에 우부방이 들어가면 사내랑, 그리고 달월이 들어가면 밝을랑이 됩니다. 삼십이 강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皆さんお疲れ様でした。
お疲れ様でした。バイバイ。